제가 한 3, 4연속 먹고 있거든요.
오, 아니 민철이가 요새 아예 안 진다며?
아니, 맞아. 제 기운이 좋아요, 맞아. 윤중이 형 잘해요. 어제 다 이기던데?
어, 어제도 3kill 하던데.
예, 이틀 연속 잘하겠어요, 근데.
맞아.
모노폴리, 형 모노폴리에요?
음.
10대 0, 10대 0. 그 개저그 맵이에요.
왜?
그러니까 기석이가 그 맵 못하고 일단.
그 뭐야, 영진이 알텍 가능한가?
네.
의리사들 한 번만 타줄래? 300개?
와.
알겠습니다. 1장 재욱 영진.
아, 일장지옥 영진? 저는 100개 하겠습니다.
야, 이거 타달라고 한 거 보니까 이거 미션 없는 거거든. 히든 없는 건데 영상에 남겨줄까 말까. 그냥 화목하게 100개씩 가자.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 근데 뭔가 몰빵 느낌인데.
아니 근데 나는 근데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근데 너보다 많이 받아야겠다.
네. 네.
101개 해야겠다.
그러니까 나도 그 느낌 원했거든 나는.
<laughs>
이거 뭔가 일장형 몰빵 느낌이에요.
나 101개 해야겠다.
백백백은 형님.
어, 어.
아니.
100, 100, 100시 조일장 독식이었는데.
역시 내 느낌이 형 다 먹으라 했잖아요 형님.
예. 아니, 뭐, 좋지.
역시
이 정도면.
아우 이거 예.
예.
좋네요.
파이어투 별풍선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현현이. <laughs>
절대 안 봤을 것 같은데.
아, 진짜 프로리그는 다 봤고. 예. 아, 뭐 하루는 좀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다음 날은 그냥 회복했죠.
아, 나 이제 술 못 마시겠어.
<laughs> 형 뭐 합방에서 술 엄청 먹지 않았어요?
진짜 존나 체면 생겼어.
<laughs> 아, 진짜?
나 이제 못 먹겠어 술을. 아.
아이, 형이 못 먹으면 누가 먹어?
너.
<laughs>
<laughs> 괴물이잖아. 최호선 조일장. 아, 근데 스투가 잘 먹더라.
아스트님 잘 드실 것 같은데요? 그냥 딱 봐도? 그래도 많이 좀 친해지신 것 같은데요? 예전보다 느낌이?
이제 나도 그 새끼네.
<laughs> 재욱이 형은 그 새끼 들어본 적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오히려 좋아. 간단하긴 해.
맞아. 편하게 대해주는 게 좋잖아요.
맞아.
그 새끼.
원덕 데미지 방금 받아가지고.
점둥이 진짜 요즘 물 올랐네, 점둥이.
아, 왜 물 오르고 그래, 윤중이. 오늘까지만 내려가 있지.
일장이 밥 먹었나?
아, 33개 고맙습니다. 밥 먹었죠? 네. 요즘 좀 살이 빠져 보인다는 의견이 있어가지고 이따가 또 챙겨 먹을까 싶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아, 우리 33개 감사합니다.
그만 드세요.
얘 와이드 아니야, 영수?
그만 먹으라고요?
와이드 아니어도 보이는데?
아이, 감사합니다. 네요?
아니야, 아니었네.
벌써 백업?
어, 해도 있는데?
와, 얘 zealot이 근데 안 붙는데요? 탱크한테?
뭐야?
그렇구나.
뭐야?
아니었네.
어?
아니었네.
아니, 왜 zealot이.
근데 이틀 연속 잘하진 않네요, 윤중이 형.
맞습니다.
8배로 갈 것 같은데?
막으시면 되죠, 형님.
그냥 12초로 막으라고?
넵.
아, 가깝던데?
8배로 요새 별거 없습니다, 형님.
그거 3땡이 해처리 왼쪽에 시 없는데.
나이스, 자리 좋고.
내가 그거를 못 봤네. 아, 근데 좀 올 거 생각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너무 내 생각보다 좀 빨리 왔네.
아깝다 벽아.
아, 애초에 안 뛸 줄 알았어.
벽벽이 아깝다.
민철아, 잘했어.
아, 괜히 찔네.
다음 판부터 이기면 돼.
처음으로 째봤는데.
민철아.
일장 씨는 믿음맨이지.
근데 일장형 진짜 왜 이렇게 오랜만인 느낌이지? 많이 쉬었나, 방송을?
나도 엄청 오랜만인 느낌이야.
그쵸? 아, 근데 형,
그냥 프로리그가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그런 거. 난 재욱이 형도 오랜만인데, 뭔가?
나?
예.
나도 요즘 프로리그 그렇게 많이 하잖아. 일주일에 한두 번 하나 요즘에?
800억인 것 같은데.
진짜 8배럭이다.
근데 개전진이라 이거 12% 못하나?
어? 저 오버가 이거 못 보겠네.
안 보이나?
안 보이겠다.
아, 일로 가가지고. 와, 완전 전진했는데?
와.
근데 일장이 말대로 자원 잘 캐긴 하니까 안 되나?
아, 근데 막을만 해요, 이거.
안 보이... 그래?
네.
안 보이겠지? 12% 각 안 나오겠지?
안 보이긴 할 것 같은데.
네,
아니 애심이 짓는 거 보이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운 나쁘면 테란 진짜 이거 운 없으면 보이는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이거 볼 수도 있어. 오른쪽으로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아 왼쪽
여기서 저가 꺾을 리가 없잖아.
어? 아니, 와, 와, 보인다, 보인다!
안 보여?
보였다!
보인다 보인다 애쉬 보인다!
보였다!
아, 근데 이미 일찍 지었네.
아!
아, 근데 알고 막는 건 괜찮지?
그게 그거야.
응?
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드론, 아, 여기서 풀 원래 바로 지으려고 했었다.
아, 맞아.
53초, 54초. 빨리 짓긴 했어, 그래도.
이게 왜냐면은, 테란이 투서치를 보내잖아, 오버 못 봐서.
어? 조기구이가 원원원을 한다고? 800 원원원?
어.
개땡큐.
<laughs> 아, 맞아?
어.
아니, 800 원원은 좋은 빌드인데?
아니, 조기구이는 원원원을 좀, 그래, 원원원 하면 좀. 조기구이는.
<laughs> 아, 근데 민철이가 기석이, 아, 진짜 안 믿더라.
아니, 조기구이 근데 800 원원원은 진짜 약해, 느낌이.
아, 개웃기네.
내가 많이 그 해봤는데, 나도 그러니까 드론이 많이 잡혔음에도 나도 많이 이겨봤거든. 많이 잡혀도.
아, 근데 요새 800억 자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12합한테도. 이득 못 보겠던데.
아니, 그거는 항상 말하잖아. 테란 잘못이라고.
어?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전진팩 띠팩이야, 띠팩. 이거 빡세.
아, 이건 빡세겠다.
이거 박스에 생각을 못할 가능성이 좀 높아요.
Overlord 위치도 여기로 가고 있어.
아, 띠필인데?
아, 이건 빡세겠는데? 좀 많이 근데?
아, 이건 기성의 빌드 좋았다. 근데 뭉쳐가지고 나가는 거 별로 안 좋지 않아? 왜 뭉쳐가지고 나가? 왜 이렇게 나가?
그러게. 이거 개손해인데?
왜 이렇게 가?
아, 게임 끝났네.
아, 졌잖아. 아, 왜 이렇게 갔지? 아.
아, 이러면은 800 저거 그 팩을 못 막을 텐데.
아니, 그냥 게임 터지. 어? 어?
가다가 팩 보여라, 제발. 아, 팩 보일 리가 없지, 씨. 절로 갈 리가 없지.
아, 개조졌다.
박스 파고 있는데. 바로 찍었나? 바로 찍나?
아니, 근데 어쨌든 가서 볼 거 아니야. 히든 지었어.
어.
이거 이겼어.
어? 아, 이러면 이길만 한데?
아니, 아무것도 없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저기서 이거 할 거면은 큰 입구 barrack 서플 서플로 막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근데 막기 좀 빡세니까.
아니, 본진 입구 막히잖아. 막으라고 표시해놨는데 이거 막았으면 졌잖아. 봐봐.
그렇긴 하지. 아, 본진 입구를, 아, 본진 입구를 막았으면 되긴 했겠다.
개땡큐다. 어어어.
맞아.
무조건 그렇게 했어야지, 이거 할 거면.
뭐야, 게임 끝났네?
이겼어, 이겼어!
이게 왜 이런 게임이 나왔어?
그러니까, 입구를 안 막아서.
왜, 입구를 막았어야 되거든요, 이게 무조건.
아.
여기 근데 입구 막혀?
이렇게 할 거면? 이거 막기, 저 표시 있잖아. barrack 위에 서플 두 개.
언덕에서 형, 언덕 링 잠깐, 빵, 나가있어. 언덕으로.
히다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차피?
나와요, 나와요. 앞마당에 미친 것 같은데?
나와요, 나와요.
나왔다! 본진에 링 있어.
근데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잘 막아야 돼.
위험해?
아니, 지금 히드라 하나 더 나왔잖아. 더 나오자. 싸우면 돼, 싸우면 돼.
위험해 명사야.
나이스!
명사 이겨줘라. 진짜 3세트.
아, 윤중이 형 여기서 잘해가지고.
아, 저 조금만 더 벌쳐 쎄.
내 뭔데?
이 클립스요.
아니, 언덕으로 올라가지, 그냥? 언덕으로? 얼로 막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가스 조절하면 안 돼? 그냥 일장아?
아, 조절해야지.
가스 너무 많으면 250원인데 가스가?
조절해야지. 아, 이 게임 근데 아직 몰라.
그러게, 마린 또 뛰어오네. 이거 지금 자원이 너무 빡빡하네. 오버도 막혀있나?
이거 마린 vulture rush 히드라가 질 가능성도 높아요.
아니야 5분 안 막혔어. 왜요?
돈이 없어요? 돈이? 돈이 없나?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우리 오버도 지금 막혀있고. 아, 막히진 않았는데 오버도 이거 히드라 3마리 찍으면 막히고. 이거 오는 거 못 막을 것 같은데 나는?
가스 조절한다. 이걸 어떻게 못 막아?
아닌감?
아니야, 3벌이랑 마린 같이 오면은 좀 빡세요.
히드라가 진짜 초반에 좀 약해요. 이게 업은 안 찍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한벌 근데 애돈인데? 투벌 애돈인데?
저러고 탱크 한다고 이러고?
어?
아, 난 탱크 해주면 그래도 기회 있을 듯?
기회 있지.
이게 맞아.
그렇게 안 나와, 뭐가.
선사업이 좋겠다 이들아.
선사업보다 그냥 속업하면 끝나긴 할 듯?
톡톡톡톡톡.
이겼다 그러면 이겼다 이겼다.
근데 왠지 속업을 했을 것 같은데 약간 이게 히드라를 계속 못 찍고 있을 것 같진 않았는데.
자원이? 맞아.
아, 근데 탱크 하면은 아, 조금만 봐야겠네.
와, 이러면서 탱크.
아, 링발을 했나 보다. 링발.
아 그러네.
맞나? 링이 나오네?
아 개좋은 판단 같은데 이거?
오히려 좋아요. 이게 훨씬 좋아요.
와, 여기서 링 찍는 판단은 좀 대박이다.
여기서 링 찍으면 변수가 없거든.
어떻게 이렇게 하지?
탱크 하면.
링발 됐다. 어떻게 이렇게 하지?
판단 개오진다.
링발 된다.
일장 이거 링 나온다. 히드라 찍었을 것 같은데 나였으면.
나이스.
나였으면은 히드라 두 부대 찍었지, 나는.
오, 일정신 판단 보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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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다.
기성이도 당황했는데 링발 보고? 판단
진짜 이게.
아니, 근데 벙커에 근데 4마리도 없는데?
안 하는데? 그러게 왜 4마리 안 나왔대? 2마리만 나왔대?
<laughs> 근데 이게 링이 진짜 나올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신기하긴 하다.
<laughs> 오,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내가 말했잖아. 조기구이 800 원원은.
말했잖아, 8배로 할 것 같다고.
와, 역시 일장신. 지렸습니다.
아, 빡셌다, 씨.
역시, 가딜장.
가딜장.
아, 8배로 할 건 알거든? 아는데, 씨, 어떻게 할 수가 없냐.